네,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오늘 쪽파 텃밭에 나왔습니다. 김장 쪽파고요. 보이시는 게, 자, 저는 이 김장 쪽파 심은 지 이제 사 주차 되고 있습니다. 사 주차 이제 한 달 돼가고 있는 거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잘 컸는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분화가 아주 잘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분화가 굉장히 잘 돼서 어, 지금 쪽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이거 뭐 지금 뽑아보긴 뭐하지만 이 보이시나요? 분화가 너무 잘 돼서 굉장히 많은, 말 그대로 쪽파가 됐습니다. 예, 많은 쪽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도 지금 새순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새순들이 계속 나와줘야 어, 이제는 쪽파가 이제 굵은 쪽파로 가는 쪽으로 이제 집중을 할 수 있는데, 자, 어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여기도 충남인데요. 어, 비가 많이 와서 이 아마도 안에 있는 영양분들을 지금 많이 흡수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분은 충분한 상태고, 쪽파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 식물이잖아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저같이 주말밖에 못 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비닐을 멀칭하고 이제 심었는데, 음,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뭘 비닐 멀칭 안 한 거하고 제가 계속해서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이 분화대가, 분화되는 속도도 그렇고, 쪽파가 크는 이 길이도 그렇고, 그리고 자, 보세요. 끝, 잎마름 현상 하나도 없죠. 예, 잎마름 현상이 없습니다. 쪽파 이제 굵고 빨리 길게 빨리 키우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어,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이 자라는 과정을 같이 좀 공유도 드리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굵은 쪽파 만들려면은 어, 가장 중요한 게 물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는 웃거름이죠. 웃거름, 밑거름 당연히 중요하고요. 밑거름은 당연히 이제 하셨을 거고, 웃거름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칼슘제가 섞여 있는 어, 요즘 비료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이 칼슘제가 부족하면 이 잎이 이 말라가요. 이 쪽파가 이게 쑥쑥 커 올라와야 되는데 나중에 다 커가지고 이 이제 어 얘네가 이제 그 연한이 다 돼가지고 말라가는 거와 이렇게 한참 커가야 될 때 잎이 마르는 거하고는 현상이 완전히 다릅니다. 또 그렇게 되면은 더 크지도 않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칼슘 부족 현상인데, 아예 처음부터 어 이렇게 웃거름 추비를 줄 때 칼슘제가 섞인 걸 뿌려주면 가장 좋, 좋아요. 이제 그것도 이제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칼슘이 섞인 액비를 이제 어 엽면 시비를 해주는 건데, 그렇게라도 해주면 어 굉장히 효과가 좋으니까 꼭 그 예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음, 미리 이미 이제 다 이렇게 잎이 말라간 상태에서 그 하는 건 치료를 하는 건데 굉장히 어렵고요. 미리 이렇게 싱싱한다, 싱싱하다 하더라도 예방을 한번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이 고자리파리 같은 것들 때문에 이제 토양살충제를 해주는데, 자, 쪽파 이제 수확하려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예, 김장하려면 한 달 정도 남았죠. 저 보세요. 저 갓도 엄청 많이 컸거든요. 비가 오고 요즘 날이 좋으니까 갓도 엄청 크는데, 어, 갓은 너무 커서 어, 좀 문제고, 쪽파는 이제 한 달 후면 이제 수확을 하는데 지금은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토양살충제는 이 농약 잔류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 먹기 직전까지 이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면 안 되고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지금은 이 고자리파리 피해 때문에 아주 이 사그러 들어가는 그런 쪽파가 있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이 뽑아서 버리는 게 제일 좋아요. 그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어, 뽑아가지고 다시 옆에 있는 애들한테 옮겨가지 않게 어, 멀리 버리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니까 지금은 토양살충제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그래도 뭐 조금 병충해 방지를 해야겠다고 하면 살충제를 조금 이렇게 농약을 좀 섞어서 살포를 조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살충제는 지금 해, 조금 해줘도 되니까 살충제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도 칼슘제가 섞인 웃거름을 살짝 한번 뿌려줬어요. 이 또 비 예보가 이제 주중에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이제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줬습니다. 저는 웃거름을 이제 더 이상 안 줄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얘네가 이제 기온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 이제 쪽파도 자기네가 이제 어, 수명이 이제 다 돼가는구나. 이제 종구를 만들어서 자기도 이제 또는 아니면 꽃대를 올려서 어, 여생을 마감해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본능 때문에 이제 쪽파가 굵어집니다. 이제 예. 이 쪽파가 봄에 심는 거하고 가을에 심는 거하고 좀 달라요. 이 가을에 심는 거는 갈수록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얘네도 이제 겨울 준비를 해야 돼서 이 좀 앞으로도 이제 커가는 속도가 조금씩 더딜 텐데, 날씨가 이제 기온이 떨어지면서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얘네도 어 이 지금은 이제 분화가 많이 돼 있는 상태고, 이제 대를 굵게 해가지고 종구를 많이 키우는 쪽으로 본능적으로 얘네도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쪽파를 굵게, 굵게 키우려면은 아주 초반이 중요해요. 초반에 바싹 키워놔야, 예, 바싹 키워놔야 이제 굵은 쪽파 키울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뭐 모든 작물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 광합성을 잘 할 수 있는 잎들이 많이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어 얘네도 더 이 영양분을 흡수를 더 빨리 빨리 하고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대도 굵어지고 잎도 길어지고 이런 이제 작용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되게끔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수분이 증발되지 않게 해주고, 어 그러면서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끔 물을 자주 주면 아주 잘 큽니다.
지금 다른 분들은 쪽파가 어느, 어느 정도 컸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오가면서 이렇게 쪽파를 보면 어, 물 관리를 잘 해주는 곳은 쪽파가 잘 크고 있고, 또 그만큼 풀 관리가 안 되면 또 풀하고 같이 막 쪽파하고 크는 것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풀 때문에 또 잘 안 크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심은 데는 아주 잘 크고 있는 걸 많이 보게 되는데, 그래도 뭐 비닐 멀칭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어, 요즘같이 비가 자주 오고 또 가을에 또 가물고 이러면 물 관리만 잘 해주면 잘 크니까 어, 그런 부분 유념해서 이렇게 좀 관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어, 비닐 멀칭 안 씌운 것도 한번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비닐 멀칭을 안 한 쪽파입니다. 안 한 쪽파고요. 이 보시면 요거는 어, 요것도 그렇고 저쪽 끝에도 그렇고 이렇게 좀 멀칭을 안 하고 심었는데 어, 좀 분화가 늦어요. 여기 이게 좀 어, 조금 쪽파를 작은 걸 심은 것도 있지만 어, 분화가 좀 많이 안 되고, 대신에 그냥 이렇게 한두 개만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굵은 쪽파가 되긴 하는데 쪽수가 많이 부족하죠. 예, 그게 이제 좀 문제고, 이게 비가 와서 그나마 지금 이제 웃거름을 위에다가 이제 추비를 줬는데 얘네를 좀 빨아먹고 이제 막 한참 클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좀 분화가 많이 됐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쪽도 가서 보시면 요, 얘네는 얘보다 방금 보여드린 것보단 조금 늦게 심었거든요. 한 오 일? 예, 일주일 정도 좀 늦게 심은 건데 얘네도 이제 인제서 분화가 막 되고 있어요. 그지, 하지만 예, 저하고 아까 그 비닐 멀칭한 거하고 같이 비슷하게 심은 건데 아직 작죠, 크기가. 예, 굉장히 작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그냥 노지에다 심었으니까 가물어서 그래요. 이게 물을 계속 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가물어서 어, 웃그름을 줬어도 흡수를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비가 많이 오고 나서 좀 비로소 이렇게 조금 컸는데, 이 얘네가 이제 날씨가 이제 갈수록 또 기온이 떨어질 거라서 그만큼 크는 속도가 좀 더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네도 물을 좀 계속 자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주 좀 물을 주고, 또 뭐 비가 이제 온다고 하더라도 십일월 달에는 또 이제 가물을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물을 많이 줘서 끝까지 잘 키워야 될 것 같고, 요런 애는 그래도 쟤보다는 한 오 일 정도 먼저 심었다고 좀 먼저 컸는데 어, 좀 조금만 웃거름을 조금 더 줘서 오늘 추비를 좀 줘서 예, 이 분화가 좀 더 되게끔 하는 쪽에 좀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만 하면 어, 뭐 김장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분화가 잘 안 되면 이게 어, 양이 좀 적죠. 이게 좋은 굵은 쪽파는 나올 수 있지만 양이 적어서 이 충분한 이 양을 충족하지 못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분화를 잘 지켜야 되는데, 이제 이쪽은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심었더니 좀 그런 아쉬움이 좀 있네요. 예, 여하튼 어, 김장쪽파 관리를 잘 해서 또 한 달 후에 수확 김장할 때 좋은 결과가 있기를 좀 바래 볼게요.